채하! 안녕하세요 여러분, wanda show 완다입니다. 오늘은 제가 또 H&M을 들고 왔습니다. H&M 자라는 맨날 맨날 들어가 보셔야 돼요. <laughs> H&M 언박싱을 시작하겠습니다. 요번 H&M은 요렇게 봉지에 가볍게 왔습니다. 저번에 진짜 너무 무슨 전자제품 박스가 지워가지고 너무 깜짝 놀랐죠? 근데 요번에는 요렇게 간단하게 제가 주문을 해봤습니다. 첫 번째 입어볼 아이는 요 아이입니다. 요 아이는 그냥 기본 가디건이거든요. 그냥 리브 니트 가디건이고요. 근데 색깔이 쨍한 버건디라고 생각했거든요. 근데 약간 팥죽색이라고 붉은기가 좀 빠진 살짝 보랏빛에 가까운 컬러입니다. 쨍한 버건디 색깔은 아니에요. 한번 입어보겠습니다. 사이즈는 라지, 라지 사이즈예요. 어, 근데 색깔이 생각보다 좀 칙칙해. 칙칙해 보이죠? 아, 저는 조금 더 쨍한 느낌을 원했었거든요. 쨍한 느낌인 줄 알았지. 보통은 이런 컬러들이 보면 쨍한 약간 버건디 색깔이잖아요. 그죠? 보면은 지금 아직 제가 안 넣어 입었거든요. 아직 안 넣었는데 기장감이 어, 조금 짧은 편입니다. 막 긴 느낌은 아니고요. 아니 뭔가 전반적인 그냥 기본 딱 골지 딱 가디건이라서 좋은데 색깔 이름이 다크 레드거든요. 근데 약간 다크 보랏빛 나는 브라운? <laughs> 보라색에 가까운 브라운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은데 색깔이 요런, 일단 요런 느낌입니다. 다른 것도 입어볼게요. 그 다음에 입어볼 아이는 요 아이입니다. 어, 생각보다 되게 와이드하네. 이거 쇼츠 가디건이거든요. 혹시 쇼츠 가디건 기억나는 체리분 손 들어보세요. 제가 그때 쇼츠 가디건을 못 샀어. 그때 막 아가일 체크 돼 있는 거 있잖아요. 민트랑 아가일 체크 뭐 이런 게 들어가 있는 쇼츠 가디건을 못 샀었거든요. 어 근데 블랙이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사봤습니다. 근데 쇼츠 가디건을 약간 풍덩하게 입으라고 만들어진 건가? 일단 기장감이 되게 짧고요. 사이즈는 제가 라지를 샀습니다. 요렇게 봤을 때 약간 어 제가 살짝 비치죠. 그래서 한겨울에 입을 만한 가디건 아니고요. 그냥 지금 딱 간절기 때 입을 법한 가디건입니다. 얇아요. 많이 얇아요. 어중간하게 넉넉한 느낌? <laughs> 확 넓으려면 확 넓든가 약간 타이트하려면 타이트하든가. 근데 약간 어중간한 필이야. 이게 약간 저는 이렇게 좀 약간 어중간하게 입으면 허리도 뭔가 좀 더 굵어 보이는 것 같고 확 오버핏이려면 내가 아 저걸 아까 오버핏으로 입었구나 약간 풍덩한 느낌이네라고 생각이 드는데 어중간한 느낌이에요. 약간 어중간한 느낌. 뭐 입었을 때 느낌이나 이런 거는 막 까실까실하거나 하지 않거든요. 팔에 닿이는 감촉은 뭐 보드러운 편입니다. 아무래도 쇼츠 가디건이니까 얘 이름 자체가 쇼츠잖아. 많이 짧은, 일단 되게 짧게 나온 가디건이고요. 이렇게 움직이다 보면 이렇게 저 여기 거의 여기 브라, 브라자 여기 있거든요. 브라자 보일 것 같아. 아무튼 일단 요런 느낌이고요. 또 다른 애도 입어볼게요. 얘는 오버핏으로 입으려고 산 거예요. 사실 체리들은 제가 좀 좋아할 법한 스타일을 확실히 잘 알아. 그래서 디엠이, 요것도 디엠이 두 분이나 오셨었거든요. 캡처나 링크를 보내주십니다. 근데 제가 그거 보냈을 때 이미 장바구니에 들어가 있는 상태였어요. 엑스라지 샀습니다.
요거는 엑스라지를 산 이유가 오버핏으로 입으려고, 풍덩하게 오버핏으로 입으려고 그렇게 샀습니다. 요 아이도 아까 전에 방금 입었던 쇼츠 가디건이랑 비슷할 정도로 약간 얇습니다. 어, 기장도 그냥 딱 한 요 정도? 뒤에만 이렇게 살짝 넣어있고 배 부분은 요렇게. 이렇게 하면 이제 움직일 때 배가 살짝살짝 보이겠죠? 아무래도 니트 소재 자체가 조금 얇으니까 애들이 좀 가벼워. 고 여기 어, 카라 왜 접혀있노? 이건 제가 다림질을 해가지고 <laughs> 피도록 하겠습니다. 브이넥하고 요런데 전반적인 디테일이 괜찮아. 이 색깔이 약간 딸기 우유에 보랏빛도 나면서 핑크빛도 나면서 그런 느낌입니다. 핑크의 베이지 배합은 안 예쁠 수가 없어요, 진짜. 제가 좋아하는 핑크의 배합들이 있거든요. 뭐 회색의 핑크, 그다음에 뭐 베이지의 핑크, 뭐 크림의 핑크, 하늘색의 핑크, 어, 이런 다 예쁘겠다. 핑크는 다 예쁜 걸로. 어, 이거는 그냥 진짜 편하게 입기가 되게 좋아요. 가슴 품도 좀 여유롭거든요. 이렇게. 또 다른 것도 입어볼게요. 블라우스를 샀어요. 라지 사이즈입니다. 약간 누디 색깔을 샀습니다. 생각보다 뭐 블라우스나 이런 게 좀 되게 좀 화려하거나 요런 애들이 좀 많아가지고 차분한 자리를 가야 될 때 이제 입으려고 요런 컬러를 선택했습니다. 나이도 좀 있고 해서 뭐 차분한 자리를 가야 되는데 너무 검었거나 아니면은 너무 화려하거나 이래서 그 어중간한 색깔이 없는 거야. <laughs> 그래가지고 어중간한 색깔로 제일 좋은 누디 컬러를 샀습니다. 요번에 H&M 보니까 블라우스들이 너무 예쁘게 잘 나오던데? 요거 블라우스가 아마 만 얼마였던 것 같거든요. 이 정도 퀄리티면은 진짜 괜찮아요. 이게 H&M이 진짜 잘 찾아보면은 기본템들이 괜찮은 게 진짜 많거든요. 가디건, 블라우스 이런 게 안 화려하면서 기본적인 애들이 되게 많습니다. 요렇게 요 정도 되는 기장입니다. 요렇게 옆에 요렇게 약간 트임이 있고요. 살짝 벌어지거든요. 오 킬로그램만 더 빼면 돼. <laughs> 오 킬로그램만 더 빼면 얘가 조금 다물어질 겁니다. 저는 블라우스 입을 때 되게 어, 신경 써서 신경 쓰는 부분이 뭐냐면 팔뚝도 굵은데 전완근이 되게 굵은 편이거든요. 손을 많이 쓰는 일을 하다 보니까 전완근이 되게 발달해 있습니다. 이런 단추 애들이 보통 안 맞아. 보통 안 맞더라고요. 잘 안 맞아. 밖으로 달거나 아니면은 뭐 풀어서 입거나 하거든요. 근데 요 아이는 잘 맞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해도 활동성에 전혀 문제가 없어. 괜찮아요. 가슴 뭐 약간 벌어지는 거 뭐 요 정도는 뭐 벌어지는 축에도 안 낍니다, 저한테는. 컬러감도 지금 괜찮고요. 그냥 무난무난하게 입기에는 그냥 딱 안성맞춤입니다. 요 아이는 라지 사이즈예요. 여기에 약간 매치할 만한 제가 벨트를 좀 샀거든요. 제가 화면을 조금 내렸습니다. 벨트 보여드리려고. 벨트를 샀는데 이렇게 매는, 매는 것 같거든요. 벨트가 되게 특이해. 요 벨트는 엑스라지예요. 여기 넣어서, 아니 벨트가 예뻐 보이더라고. 근데 이렇게 좀 이상하네. 코트나 가디건 이런 거 입을 때 약간 툭 하나 매주듯이 매면 괜찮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매주는 겁니다. 별다를 게 없고 그냥 이렇게 매는 것 같아요. 이렇게. 사진이 약간 요렇게 돼 있거든요. 어, 약간 얼추 비슷하게 따라는 해본 것 같은데 아무튼 요런 느낌의 벨트입니다. <laughs> 이 벨트는 스커트 위에는 좀 별로일 것 같고요. 스커트 같은 거에 이렇게 그냥 매서 하면은 괜찮을 것 같아요. 나쁜 벨트는 아닌 것 같은데 뭔가 요 벨트도 지금 H&M에 있습니다. H&M이랑 자라 잘 보면은 벨트 많이 나오거든요. 원하시는 분들, 뭐 구하시는 분들 H&M이랑 자라 한번 봐보세요. 괜찮아요. 요 아이는 요런 식으로 돼가지고 요게 바깥 부분, 요게 앞부분이거든요. 끈이 길다랗게 되어 있습니다. 되게 간단하게 만든 것 같은데 퀄리티가 나쁘진 않아요. 제가 갑자기 또 티셔츠를 입고 왔죠? 티셔츠를 입고 왔다라는 거는 니트 베스트를 샀다라는 겁니다. 제가 요즘에 니트 베스트에 꽂혀있는 거 아시죠? H&M에 니트 베스트가 또 나왔더라고요. 안 살 수가 없겠죠? 그럼 제가 일단 블랙을 샀고요. 제가 까만 색깔입니다. 꽈배기 꽈배기가 되어 있는 아이고요. 요 아이는 팔 부분이 이렇게 조금 넓게 돼서 제가 봤을 때 약간 오버핏으로, 타이트하게 말고 살짝 오버핏으로 입을 수 있게 만들어진 애 같아요. 완전 오버핏까지는 아니고, 왜냐면 크롭한 거 보니까 크롭한데 오버핏으로는 잘 안 만들더라고요. 엑스라지 샀네? 사이즈가 없었나? 아무튼 엑스라지를 샀습니다. 보통은 제가 라지를 입었었는데 사이즈가 없었었나봐. 근데 이건 아까 전에 쇼츠가디건 있죠? 쇼츠 가디건이랑 원단이 똑같다. 그냥 살짝 여유로운 느낌? 요런 데가, 그죠? 여기 부-, 안 붙죠? 이런 데가 약간 헐렁헐렁한 느낌입니다. 너블너블하게 막 튀어나오진 않는데 그냥 막 쪼이는 느낌이 아니에요. 벨트 같은 거 하나 해주면 좋겠다. 벨트 같은 거 하나 해주고 요렇게 입으면은 그냥 뭐 깔끔할 것 같아요. 뒷판은 꽈매기 없고 그냥 민자예요. 그냥 민자 맨딱입니다. 그리고 제가 비니를 또 샀습니다. 비니도 블랙을 샀거든요. 비니 비니 제가 검은 비니를 찾고 있었었는데 비-, 검은 비니가 또 때마침 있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써볼게요. 오늘 너무 너무 까만까만 아이가 되겠는데? 슈? <laughs> 이거 뭐 너무한 거 아닐까? 아무튼 이건 지금 이상한데 잠깐만요. 어, 이것도 여기 보면은 이게 여기가 꼬매져 있거든요. 또 저는 조금 숏하게 쓰는 걸 좋아해서 일단 제가 머리를 조금 묶고 가볼게요. 머리를 묶고 왔고요. 이런 너무 도둑놈 같다. 어쩌노. 여기 이 부분이 약간 진짜 만두처럼 돼 있거든요. 비니 자체가. 아, 그래서 전 좀 이렇게 조금 타이트하게 쓰는 비니를 좋아해요. 어, 이 정도면 괜찮긴 하겠다. 어, 이렇게 쓰면 좀 괜찮다. 만두가 더 귀엽네. 아, 저 이거 끈을 이거를 떼보고 써볼게요. 잠깐만요. 요렇게 요 아이를 <laughs> 떼고 왔어. 제가 좋아하는 핏이 있는데 뭐 그 핏으로 안 팔면은 요런 식으로 만들어, 만들었으면 됩니다. 요 정도 핏이 딱이네요. 저 요 정도 핏을 원했어요. 어, 어때? 괜찮다. 어, 어때? 딱이다. 전 요런, 요렇게 여기가 약간 꽃갈모자처럼 요 정도 되는 애를 좋아합니다. 꽃갈콩 같은 요렇게 살짝 뒤로 해서 이마가 예쁘게 보이게. 어, 요렇게 요렇게 딱 요 정도 핏. 딱 좋다. 오, 괜찮다. H&M에서 비니를 베이지 샀었고 요거 샀었는데 지금 다 괜찮아요. 제가 요즘에 트레이닝복, sweatpants, 스웨트셔츠를 많이 입잖아요. 그럴 때 이제 어, 머리가 처치곤란이야. 어, 안 감기도 안 감고요. <laughs> 이래가지고 비니를 많이 씁니다. 그래서 약간 지금 같은 계절에 저한테는 되게 안성맞춤인 애거든요. 블랙이 없어가지고 고민했었는데 블랙이 생각보다 되게 짱짱하게 예쁜 아이가 있었습니다. 아무튼 요렇게 오늘 제 언박싱이 끝났습니다. 많이 사재기를 안 해가지고 <laughs> 요렇게 언박싱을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자라랑 H&M은 제가 지금 쇼핑하는 주기로 봤을 때 아마 매달 나올 것 같아요. 왜냐면 얘네들 옷을 너무 많이 만들어내고 그리고 예쁜 애를 너무 많이 만들어내. 그래서 H&M은 다음 달에 또 돌아옵니다. H&M하고 자라하고 또 중간중간 제가 또 해드릴 테니까 신상 뭐 나왔는지 한번 보고 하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오늘도 즐거우셨으면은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 안녕!